아버지가 있어요. 이름이 아브라함이에요. 그리고 그의 아들이 있어요. 이삭이에요. 이삭이라고 하는 존재는, 이삭이라고 하는 아들은, 이삭이라고 하는 세대는 아버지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믿음을 가지고 사랑하는 아들을 위해서 준비하고 또 준비해가지고 출발시켰던 세대가 이삭 세대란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일 복 가운데 복이 뭐냐? 부모님 잘 만나는 거죠. 돈 많은 부모님이 아니라, 배움이 큰 부모님이 아니라, 정말로 나를 사랑하는가? 정말 날 위해서 희생할 수 있는가? 날 위해서 하나님 앞에 울어줄 수 있는 그런 어머니 아버지인가가 중요하죠. 그러면은 이 땅에 엄마 아버지 없는 애들도 많아요. 그러면 그들이 다 무너지고 다 깨어진 인생을 사느냐? 아니에요. 하나님, 저도 옛날 엄마처럼 아빠처럼 더 훌륭한 부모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고 길을 열어주십시오. 그래가지고 더 준비를 하고 더 기도하면서 나아갑니다. 그리고 엄마 아빠 핑계 대지 않습니다. 왜 나를 이렇게 낳으셨냐요? 왜 나를 이렇게 가난에 시들리게 만드셨나요? 왜 나를 이렇게 약하게 아프게 낳으셨냐고 그렇게 묻거나 따지지도 않아요. 왜? 자신이 걸어야 할 길들이, 자기가 이뤄야 할 꿈들이 너무도 크고 많기 때문에 그거 가지고 얘기하고 징징거릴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의 가족들을, 가족들을 오늘 조용한 혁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식구들을, 엄마 아버지를 구원하고 남편을 살리고 아내를 살릴 수 있는 그런 날들을 준비하고, 적어도 하나님 그런 은혜를 주십시오. 어떤 은혜이냐? 할아버지 그리고 부모 그리고 자식대 적어도 삼 대가 예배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주시옵소서. 그런 기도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그런 기도가 있어요. 그래서 아직도 이게 잘 안 됐네요. 준서 엄마 없지? 불쌍한 아이.
민석이도 엄마가 없지 아마. 성민이는 엄마 아빠 없지. 요셉이도 없고. 왜 거기 앉아 있어? 그건 이제 할아버지라 그러지. 아, 나 엄마 아빠랑 앉기 되게 싫은데 그래도 하란 말이에요. 훈련이에요. 그래야지 오늘 설교 들으면서 교감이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감동할 때는 아들, 딸의 손도 좀 어떻게? 꼭 잡아주기도 하고 그런 시간 가지라는 거예요. 니는 니 알아서 커. 이제 니 알아서 다 해. 이렇게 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자, 오늘 말씀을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오늘 그래서 말씀의 제목을 내가 빚진 자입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빚진 자의 자세로 브이아이피, very, 근데 내가 이 발음기호를 찾는데요. 우리는 보통 important 그러는데 important 이래 이런 발음을요. 발음을 미국 사람, 영국 사람들은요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그지같이 해요. 어떻게 한다고요? 단어 만들어 놓고 발음기호 또 만들어 놓고 또 발음기호를 그대로 안 하고 또 바꿔요. 그래서 그걸 갖다가 뭐같이 발음한다 하냐, 그지같이 발음한다 그러는 거예요. 아주 미개한 사람들이에요. 정했으면 정한 대로 하면 되는데. 그래서 very important 이래요, 사람들은. 어휴, 우리는 그렇게 하지 마요. Very important person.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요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사람, 한, 한자 두 글로 하면은 요인, 중요한 사람이다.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 앞에서 중요한 사람이다. 그리고 우리 부모는, 아멘, 우리 부모는 중요한 사람이다. 우리 아닌 사람들은 가만히 있어요. 우리 부모는 중요하지 않은데 아멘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사람만 아멘 하라고요. 우리 부모님은 중요한 사람이다. 좀 몇 명 안 되잖아요. 브이아이피는 언제나 적은 거예요. 우리 아들, 딸들은 중요한 사람이다. 몇 명 안 되잖아요. 우리 손자, 손녀는 중요한 사람이다. 이봐, 별명 얼마 안 되잖아요. 거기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나는 누구에게 사랑의 빚을 졌는가? 로마서 일 장 십사 절 다시 봅니다. 시작.
내가 빚진 자 아니라 나는 빚진 사람이, 나는, 나는 의무를 가진 사람입니다. 나는 구속된 사람입니다. 나는 그에게 필요한 사람입니다. 나는 그에게 필수적인 사람입니다. 나는 그에게 빚진 사람입니다. 그런 고백이에요. 두 번째는 우리 주변 삶에서 발견하는 거예요. 우리 식구들이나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우리는 빚진 사람이에요. 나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 여기 이제 빨간불이 파란불이 들어와야 돼요. 옆에 사람 그 손을 꼭 잡아야 돼요. 부모님이 날 낳으시고 길러주셨다. 이런 사랑의 빚을 깨닫게 되면은, 아, 손 잡는 소리가 나네요. 꾹꾹 눌러주세요. 음. 그리고 나를 가르쳐주신 선생님, 좋은 상담자, 카운셀러, 그리고 나를 돕는 친구들. 우리 교회 주변도 그래요. 차량 운전해 주시죠. 고마운 분들만 아멘 하십시오. 차량 운전해 주시죠. 찬양대가 있죠. 찬양팀이 있죠. 지휘자가 있죠. 반주자가 있죠. 싱어가 있죠. 이제 그만하셔도 돼요. worship dancing 팀이 있죠. 방송으로 수고하죠. 음향 고, 고맙죠. 사진 촬영 감사하죠. 동영상 띄워주시죠. 마이크 조절해 주시죠. 홈페이지에 띄워주시죠. 식사봉사 오늘처럼 맛있게 하죠. 주방봉사 설거지 잘하죠. 청소 다 청소하면서 물컵 이렇게 갖다가 물 채워주시죠. 땀 날까봐 수건 이렇게 준비해 주시죠. 주보를 챙기시고 악보를 철해 주시죠. 주보를 안내위원이 있지만 안내위원들이 너무 바쁘고 힘든 브이아이피들이니까 안내위원들이 와서 몸만 서 있으면 되도록 주보를 대신 다 접어주는 그런 고마운 사람들이 있죠. 선교회가 있죠. 구역을 섬기죠. 주일학교 교사로 일하죠. 화단을 정리하죠. 화분에 물 주고 화분에 가지치기 전지를 해주죠. 정말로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위해서 수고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주변 사람들에게 사랑의 멎은 자다, 빚진 자다. 그 다음 세 번째는 예수님께 빚진 우리, 에베소 이 장 사 절 오 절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시작. 허물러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그래요. 날 살리려고 이 땅에 사람의 몸으로 오셔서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시고 대신 죽으신 예수님 사랑 때문에 살아난 빚을 진 사람들이에요. 그냥 빚이라면 무엇으로도 다 갚을 수 없는 그런 빚을 졌다는 거예요. 그게 사도 바울의 고백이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우리 젊은이답게 시작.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그 말은 오늘의 내가 있게 된 것은 그 말이에요. 오늘의 내가 있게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내가 모든 목사보다, 내가 모든 장로들보다, 내가 모든 안수집사보다, 내가 모든 권사보다, 내가 모든 집사보다, 내가 모든 성도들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 같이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러니까 내가 여기에 서 있는 것, 오늘까지 살아온 것, 여기까지 걸어온 것, 이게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는 사람들은 딴소리 안 하는 거예요. 잘난 척 한다든지, 목에다가 뭐 한다든지, 기부스 한다든지, 어깨에 힘 준다든지 그런 일이 없는 거예요. 왜? 내가 남을 섬기고 남을 도와주고 남을 일으켜주고 남의 눈물을 닦아주고 하는 이 모든 것이 내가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되었기 때문에, 내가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자랑하고 뽐낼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 안 하고 내가 하나님의 사랑의 빚을 져서 하나님 앞에 신세를 졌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어, 하나님의 복을 받았어, 이거를 인정하지 않은 사람들은 자기 이름 석자 혹은 두자 넉자를 자랑하려고 으시대고 뽐내면서 교회에서 잘난 척하면서 뭐를 쳐들고, 네, 들어본 사람들은 다 알아요. 턱 쳐들면서 살게 되는 거예요. 남을 가르치려고 하고 명령하려고 호령하려고 하고, 그것은 은혜를 깨달은 사람의 모습은 절대로 아니라는 거예요. 신앙은요, 설교 갖고 하는 거 아니에요. 신앙은요, 노래를 갖고 하는 거 아니라니까요. 신앙은 연주 갖고 하는 거 아니에요. 삶으로 하는 거예요. 생활. 그래서 생활이 좋은 사람을 갖다가 믿음 좋다 그래요. 기도를요, 그러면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그거 보고 믿음 좋다고 말하면 안 돼요. 생활을 봐야 돼요. 정말 믿고 있는 신앙 하는 고백, 그 신념하고 생활하고 같은가 아닌가 이걸 봐서 아, 사람 됨됨이가 됐다, 인간성이 좋다, 믿음 좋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연습. 옆에 분들에게 정말 당신은 믿음이 좋으십니다. 시작.
가로치고 점수 좀 올려준 거예요. 시작. 정말 당신은 참 사람이 좋습니다. 사람이 인간성이 좋아야 돼요. 인간성이. 인간, 인간성이 좋으면은 믿음도 빨리빨리 자라나요. 근데 인간성이 더티하면, 더러우면 믿음도 잘 안 자라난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그러면 그거의 결론은 사랑의 빚을 어떻게 갚을까? 첫째는 복음을 전함으로 일 장 십오 절 시작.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그랬잖아요. 원하라. So eager. 이거 이거 so eager. 원하노라 그래요. 열망한다 그 말이에요. 간절히 하고 싶고 갖고 싶어 한다 이에요. 열심. 그리고 짜릿한 그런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복음 전하는 것에 대한 영적인 쾌감을 느낀다는 거예요. 짜릿한. 이게 원하는 거예요. 이게 복음에 빚진 사람들이 해야 할 일이라는 거예요. 근데 많이들 그러잖아요. 사람들이 제가 그러지만 자기 식구들을 교회로 인도 안 하려고 해요. 하면은 골치 아파지거든. 왜 와가지고 그렇지 않아도 말 많은 사람이 와가지고 당신이 왜 자꾸 나서 앉아있어? 왜 이렇게 자꾸 나댕기냐? 가만히 있어. 그것 때문에 무서워가지고 안 데리고 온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잠자다가 꼴깍 숨 넘어가면 어떡할 거예요? 차 타고 가다가 사고 나면 어떡할 거냐고요. 비행기 날다가 떨어지면은 배 뒤집어지면 어떡할 거냐고요. 그러고 나서 장례식장에서 많이 울면 그게 무슨 도움이 되냐고요. 음식 잔뜩 차려놓고 천만 명을 장례식장에 초대하면 그게 무슨 도움이 되는 얘기예요. 쓸데없는 짓이죠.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살았을 적에 그 자꾸 막 식구들, 애들, 남편들, 아내들 멀리 멀리 지방 자꾸 출장 보내지 마요. 그거 좋은 거 아니에요. 없으면 당장은 편해. 나가서 모여가지고 수다 떨기도 좋고 가을에 향을 맡으면서 커피 마시기도 좋고. 근데 거기에 젖어들면 안 된다고요. 지지고 볶아도 같이 있어야 된다고요. 그래야지 기도가 나온단 말이에요. 로마서 십삼 장 팔 절. 자, 시작.
그럼요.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룬 것과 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뭐 성경을 안에 뭐 신약이 어쩌고 저 구약이 어떻고 말이야, 뭐 하나님의 계시가 그런 말 잔뜩 하면서 사랑하지 않고 매일 말이야. 어떤 사람은 정말 그래요. 같이 살기에 불편한 사람들이 있어요. 막 재밌어요. 우리 세, 자, 자, 쎄쎄쎄 시작. 푸른 하늘 이러고 재밌게 노는데 어우, 지집사만 들어오면 분위기가 싹 식어요. 왜? 까다로운 사람이에요. 어떤 사람이라고요? 까다로우면 내 말도 안 해요. 까탈스러워가지고 말이에요. 어우, 경건해갖고 말이에요. 아니 모여서 기도는 안 하고 뭐 말이야. 쎄쎄쎄가 뭐야? 이리. 그런 사람은 위험한 사람들이에요. 사람이 인간성이 되고 삶이 좋아야 된다고요. 근데 참 어떤 사람은 일하기 진짜 불편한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얘기하면 얘기하기도 참 편해요. 말하기도 좋은데 말 한마디 하면 집사님 이거 하나 옮겨줄래요? 그러면 그거 하려면 기도를 몇 번 해야 돼요. 하나님 아버지, 제가 저 집사님한테 이거 옮겨달라고 말하려고 하는데요, 상처받을까 봐 기분 나빠할까 봐 섭섭해할까 두렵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용기를 주시옵소서, 은혜를 주시옵소서, 지혜를 주시옵소서, 그 마음에 감동을 주시기 원합니다. 그러고 나서 집사님 이거 좀 옮겨주실래요? 이렇게 말한다면 얼마나 불행한 만남이에요. 그냥 탁 만나면 집사님 저거 그러면 어, yes, 오케이 바리 이러고 넘어가야지. 좀 그렇게 하면 그래요. 교회에서 식당에서 주방에서 보면 그래요. 밥할 때요 참 요란한 구역들이 있어요. 못 말려 정말. 청소할 때도 못 말려 아주 뭐 순서가 있어요. 그대로 안 하면은 막, 막 기절을 하려고 그래요. 그렇게 살면 돼요 안 돼요? 그렇게 살면 돼요 안 돼요? 아니 되옵니다. 아니 적어도 좀 신앙의 통이 있고하지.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시작. 거기까지만. 그 다음 못 배우잖아요. 좀 그렇게 좀 살아요 인생을. 야, 여기는 조금 생각해야 돼요. 자, 보십시오. 성도 여러분, 참으로 놀랍고 신기합니다. 여러분, 이 생각 해본 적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빚진 자다. 시작. 에이, 말도 안 돼. 무슨 하나님이 우리에게 빚졌냐? 아니에요. 빚졌어요. 보십시오. 여러분, 창세전에 우리가 태어나기 전에 창세전 언약이라는 것이 성경에서 어떻게 성립이 되었는가? 내가 태어나기 전, 내가 만들어지기 전, 창세전에 내가 하나님하고 만나가지고 협상을 해요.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들의 죄를 용서해 주겠다. 협상해가지고 내가 너희를 용서하겠다. 그렇게 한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그 찬송가에도 나오죠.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러죠. 협상을 한 게 아니에요. 사랑하겠다고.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우리를 사랑하셨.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내가 너희를 살리겠다. 너희를 회복시켜주겠다. 그렇게 일방적으로 약속하여. 이게 창세전 언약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하나님을 알기도 전에, 우리가 창조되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을 두고 자신에게 맹세함으로 이루어진 거예요. 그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랑의 빚진 자가 되신 것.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조건을 보는 게 아니야. 내가 너를 영원히 구원하겠다. 영생을 주겠다. 천국을 주겠다. 약속을 한 거예요. 우리의 행위를 본 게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사랑의 빚을 갚기 위해, 우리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육신으로 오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거예요. 그 빚을 갚기 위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다시 살아나신 거예요. 자, 마지막입니다. 니은, 초청잔치를 베풀므로 빚을 갚는 거예요. 자, 성경만 읽으면 오늘 끝이 나요. 자, 누가복음 십사 장 십육 절부터 자, 기도하는 믿음으로 시작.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밭을 샀음에 아무래도 나가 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소 다섯 겨리를 샀음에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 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종이 이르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으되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 울타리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지금 말씀이 이해가 됩니까? 말씀을 믿으십시오. 오늘 사실 굉장히 많이 준비하고 또 준비하고 노력을 했어요. 그런데 자리가 많이 비었어요. 기존 성도들이 너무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나가서 사람들을 더 소외된 사람들을 불러 초청해 가지고 자리를 채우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죠. 정리합니다. 꼭대기. 그래서 우리가 사랑의 빚을 갚는 일을 하기 위해서 오늘 하나님의 심장을 가지고 아버지의 마음이 되어서 자원하는 즐거운 마음으로 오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가족 초청잔치를 하는 겁니다. 사랑의 빚진 자, 복음의 빚진 자 사도 바울은 평생 복음을 전하며 사랑의 빚을 갚으며 살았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빚진 자로 산다는 것은 받은 은혜를 가슴에 담아놓고 가족과 이웃과 나누는 겁니다. 잘 기억하십시오. 사랑의 빚이란 가난하여 부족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받은 것이 많기 때문에 받은 것을 나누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빚진 자는 은혜가 넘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신앙의 빚진 자만이 다른 사람을 뜨겁게 사랑할 수가 있어요. 읽고 마칩니다. 그렇다. 시작. 그렇다. 억지로가 아니라 너무 감사해서, 너무 기뻐서, 너무 행복해서 다른 사람에게 되갚는 것이 전도요, 선교요, 이웃사랑이다. 아멘. 아멘. 그래서